11월 첫 주 파주브리핑입니다. 파주시가 GTX 역사 상부 문화공원을 랜드마크로 조성하기 위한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GTX 역사 상부에 조성 예정인 문화공원은 서울 광화문 광장 약 1.5배 크기의 2만 8천 제곱미터 규모로 시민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과 휴게 공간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시는 지난 1일 운정 3지구 문화공원에 대해 랜드마크 중심지 개발 구상안 마련과 네이밍 발굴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지난 8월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시민들의 선호시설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고 버스킹 공연장, 잔디광장, 생태공원, 음악 분수대 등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GTX 문화공원 네이밍 발굴 및 개발 구상 용역은 내년 초까지 진행 예정입니다. 파주시가 제1회 파주 평화 페스티벌을 11월 12일로 변경 개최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열리는 파주 평화 페스티벌은 평화가 활짝 피었습니다를 주제로 평화와 치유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임진강 예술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다비치, 빅마마, 임영주, 박혜원, 김경호 밴드가 무대에 올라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입니다. 이 밖에도 평화의 드로잉 포토존, 청사초롱 만들기, 나비 머리띠 만들기 등 부대 행사가 마련돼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파주시가 운정 자동집하시설의 수거 횟수를 늘리고 순회 점검반을 운영해 주민 불편 해소에 나섭니다. 자동 집하시설은 생활 쓰레기 수집 및 운반의 효율성 향상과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을 위해 운정 신도시에 설치된 자동 수거 시스템으로 주택 아파트 등에 설치된 투입구에 넣으면 지하 관로를 통해 4곳의 집하장으로 모입니다. 투입구에 있는 생활 쓰레기는 지하 관로를 통해 1일 2회 집하장으로 이송하지만 일부 아파트와 상가에서는 쓰레기 발생량 증가로 투입구에 넣지 못하고 주변에 쌓아놓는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운영 인력 2명 증원, 쓰레기 컨테이너 추가 제작을 통해 민원이 많은 산내마을 9단지 등 13곳의 수거 횟수를 1일 2회에서 3회로 변경합니다. 또한 자동 집하시설 투입구의 잦은 고장과 수리비 절감을 위해 파주시 위탁운영사 운영 인력을 활용, 간단한 고장은 부품 비용만 받고 직접 수리하는 순회 점검반을 운영합니다. 파주시가 11월 30일까지 청년의 사회적 기본권 보장을 위한 청년 기본소득 4분기 접수를 진행합니다. 신청 대상은 신청일 기준 파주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만 24세 청년으로 경기도에 3년 이상 계속 거주하거나 합산 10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해당 청년은 경기도 일자리 지원사업 통합 접수 시스템에서 온라인 또는 모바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난 분기에 미처 신청하지 못한 대상자는 4분기 신청 기간 내에 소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파주시는 4분기 청년 기본소득을 12월 20일에 지역화폐인 파주페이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경기도 콜센터 및 파주시 청년정책 담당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파주시가 제2기 주민자치회 출범을 위한 17개 읍면동에 주민자치회 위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읍면동별로 30명에서 50명이며 해당 읍면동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거나 사업장, 학교, 기관, 단체에 속해 있는 만 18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민자치 기본교육을 수료해야 하며 교육은 경기도 지식 홈페이지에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교육 이수자를 대상으로 읍면동별 공개 추첨을 거쳐 선정한 뒤 2023년 1월 중 위촉할 예정입니다. 주민자치회 위원은 무보수 명예직으로 임기는 2년이고 월 1회 이상 정기회의 참석과 1개 이상의 분과위원회 활동 등 읍면동 행정에 참여하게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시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에서 확인할 수 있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이상 파주브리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